형님 이제 오시오.
엄마! 엄마!
어머나 짱구야, 어디 갔다 왔어? 스노우맨 선생님께 인사드렸고?
엄마, 저 녀석 나쁜 녀석이에요. 쫓아버려요.
뭐? 아, 무슨 소리야. 얼마나 좋은 분이시라고. 오늘 하루 종일 청소랑 빨래를 도와주셔서 이 엄마가 얼마나 편했는 줄 알아? 너 그렇게 엄마 도와준 적 있어?
무슨 일이시죠?
아이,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애 헛소리 하는 게 특기거든요. 오늘 우리 집에서 주무실 거야.
정말 그래도 괜찮겠어요?
물론이에요. 원장 선생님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아, 그럼 성의를 봐서. 아, 하지만 목욕은 사양할게요. 보시다시피 눈사람이라서요.
어머, <laughs> 재밌는 분이시네.
이야, 정말 맛있다. 음식 맛이 아주 끝내줘요.
이 정도로 뭐려.
바깥 양반보다 먼저 먹어서 이거 죄송한데요.
괜찮아요.
원래 늦게 들어오시나요?
다른 때 같으면 벌써 왔을 시간인데. 회사 사람들하고 한잔 하나 봐요.
엄만 정말 바보야. 이 녀석한테 완전히 속고 있어. 아빠, 제발 빨리 오세요.
예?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이거 바깥 양반도 안 계신데 집에 낯선 사람이 있는 건 안 좋을 것 같아요.
아이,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이도 이제 곧 올 거예요. 그냥 앉으세요.
아무래도 염치가 없는 것 같아서요. 밥만 먹고 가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요. 자, 그럼
잠깐만요. 정말 괜찮다니까요.
다음에 봬요.
저기 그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조정에서는 임꺽정을 잡아들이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임꺽정은 힘이 세기로 유명해서
네가 부르퉁하게 있으니까 선생님께서 그냥 가버리셨잖아.
진짜 악당이라니까요.
또 헛소리.
호랑이. 임꺽정은 그렇게 무서운 호랑이를
경제 침체의 늪에 빠졌던 올 한 해. 하지만 불우이웃을 돕는 성금액은 오히려 늘었다고 합니다.
어?
나왔어.
아유, 이제 오세요. 아,
또 왔어요.
<laughs>
어머나!
아이, 어서 들어가세요. 아무 염려 말고요.
걱정하던 참이었어요. 갑자기 나가셔서요.
아이고, 이게 죄송합니다.
포장마차에서 만났는데 말도 잘 통하고 성격까지 비슷하지 뭐야. 그런데
네, 짱구 유치원 선생님이세요.
그래, 들었어. <laughs> 아, 이렇게 마음이 통하는 친구는 처음이야.
아, 그래요. 좋은 분이에요. 드세요, 좋은 아저씨.
예.
에? 에?
캔맥주라도 좋다면 있는데요.
예?
예?
제 몸이 냉장고잖아요.
왜? 사람도 좋은데다 마술까지 할 줄 아시네.
신기하다.
아, 시원하다.
좋은 사람 최고.
내일 날씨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해 전국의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예년에 비해 따뜻한 날씨가 계속되겠으며 앞으로도
치, 여기저기 온통 햇빛이 쨍쨍이네. 신경질 나게. 역시 눈이 좋지, 눈이. 그중에서도 몸도 마음도 어렵게 하는 눈보라가 최고야. 그렇지 않니? 예, 꼬마야.
우리 엄마랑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잠시 잠을 재웠을 뿐이야. 하늘이 무너져도 아침까지는 안 깰 거다. 드디어 겨우 우리 둘만 있을 수 있게 됐구나. 짱구야.